타나, 빨리 나와!
아, 지금 가요! 또 왔다. 무시무시한 이모네 아기. 지난번처럼 놀이터로 가려는데.
어? 여보세요? 어, 또 울어서 지금 놀이터 가려고. 뭐? 이제 놀이터 안 좋아한다고?
에?
가방 안에 장난감 트럭 있는데 그거만 주면 혼자서 잘 논다고. 어휴, 그럼 진작 말을 하지. 타나, 가방 안에 장난감 트럭 좀 찾아봐.
어, 없는데요?
뭐? 가방에 없다는데? 에? 거기 있다고? 넌 정신을 어디다 두는 거니? 칠칠칠 못하게. 맨날 잊어버리기나 하고.
에휴, 엄마나 이모나 똑같다 똑같아.
내일 갖다 준다고? 어우, 됐어. 인터넷 로켓 배송으로 주문하면 돼. 한 시간 안에 올 거야.
어? 에?
응?
엄마, 지금 구두 고를 때가 아니잖아요.
어, 아차차, 내 정신. 구두가 너무 예뻐서 그만. 먼저 장난감 주문하고 하는 김에 내 구두도 주문하고. 자, 배송은 한 시간 만에 오는 로켓 배송. 됐다! <laughs>
야, 제스티 좀 도와줘.
아, 지금은 내가 좀 바빠서 말이야. 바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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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아기야, 제발 살려줘. 아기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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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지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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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. 어지러, 차타 살려줘.
야, 으아, 아.
안 돼! 프라우드, 제스티, 괜찮아?
빙글빙글, 흔들흔들.
자, 아기야, 그대로 자는 거야, 자는 거야, 자는 거야. 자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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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는 거야, 자는 거야, 자는 거야.
우와, 삼총사만 아기 잘 보는 줄 알았는데 프라우드랑 제스티도 잘 보는구나.
우와, 나 또 칭찬 들었어. 난 칭찬하는 게 더 좋은데.
아, 이렇게 보니까 정말 천사가 따로 없네.
잘 때는 천사, 깨면 괴물.
오늘 도시 곳곳에서는 택배차에 실려있던 배달 물건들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 바람에 많은 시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.
에? 혹시 아까 그 택배차도? 그렇다면 프라우드, 제스티, 출동이야!
<laughs> 아유, 신나라. 이 택배 상자를 하나하나 뜯어볼 생각을 하니 가슴이 콩닥콩닥. 이런 기분 정말 좋아. <laughs> 어, 어, 아유, 운전 똑바로 못해?
그게 트럭이 앞을 막고 있어서요.
트럭? 이봐, 사고 날 뻔했잖아. 비켜, 당장 비키라고. 귀가 먹었나? 가서 빨리 차 옮겨. 아니, 어디서 경적질이야? 트럭봇 준비!
프라우드 제트 플러스!
뭐야, 또 그 깡통 로봇이잖아. 공격!
아, 아,
프라우드, 제스티, 괜찮아?
아, 우와, 공격 좋은데? 어, 적이지만 대단한 걸. 아. 하지만 택배를 손꼽아 기다리는 어린이와 주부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!
용서가 안 되는 거야. 이제 우리 공격인 거야. 그런 거야.
프라우드 제트 포스! 자기 뺨 때리기! 타타타타타타타타타! 강력한 펀치! 하!
잘한다, 프라우드!
도둑 맞았던 택배 상자들을 정체를 알 수 없는 덤프트럭이 되찾아왔습니다. 혹시 주문한 물건을 못 받으신 분들은 지금 경찰서로 오세요.
어머나, 내 구두도 저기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엄마 구두 여기 찾아놨어요.
어, 이거 타니 네가 찾아온 거니?
아, 그건요, <laughs> 비밀. 비밀.